CLT는 단순한 목재가 아닙니다. 본인이 직접 핀란드 전역을 한 달간 주택 탐방을 하면서 목재를 여러 겹 교차 적층하여 접착한 고성능 목재로 원목의 취약한 구조적 한계를 극복한 자재입니다. 핀란드는 소나무 천국이지요. 하절기 일조량과 강수량이 풍부해서 소나무가 쑥쑥 자랍니다. 강도는 철근 콘크리트 못지않고 내구성은 최소 100년 이상, 수축이 거의 없고 시공하면서 단열도 매우 우수한 자재로 친환경성과 아름다움까지 갖춘 한대지방 북유럽과 캐나다 북부 등지에서는 몇십 년 전부터 전원주택, 빌딩, 교량까지 건축하는 자재입니다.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거 한번 물어보시지. 한 60평 되겠는데.
북유럽 한대지방과 북미 캐나다 등지에서는 CLT로 학교, 병원, 오피스 빌딩, 호텔을 짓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막 시작 단계이지만 이제부터 진짜 친환경 원목, 중목주택에서 아파트만큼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CLT 주택 핵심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냉난방 비용도 현재 아파트, 경량목조, 콘크리트, 주택 대비 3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거의 패시브 하우스 수준입니다. 시골기차 04damoa.co.kr 010-2558-0082 시공 예약 접수 중입니다. 평당가는 60평 기준 2층 다락까지 해서 약 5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